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송강호입니다. 예. 여러분들 이렇게 이제 점심 시간이 좀 지났지만 이 토요일 날 모처럼 휴일 날인데 이렇게 저희 영화 찾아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기사 보신 분도 계시지만 <clears throat> 오전에 귀하게 100만 관객을 돌파했다는 소식이 전해졌는데요. 저희들은 이 100만의 관객이 어느 영화 1000만보다 더 소중하고 가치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만큼 여러분들의 이 발걸음 하나하나가 한국 영화의 풍성함과 다양함을 지켜주시는 거라고 생각하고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영화가 여러 종류가 있죠. 앞으로도 한국 영화가 정말 다양하게 계속 선보일 텐데 이런 영화도 있고 저런 영화도 있는데 우리 브로커만이 가진 따뜻한 어떤 우리가 또 살아가는데 이런 또 느낌도 있구나, 이런 소중한 또 생각과 감정을 느낄 수 있는 그런 2시간 남짓 3시간이 되기를 진심으로 바라고 저희 영화가 오랫동안 가슴에 남는 그런 영화이기를 바라겠습니다. 좋은 시간 되십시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브로커에서 소영 역을 맡았던 아이유 이지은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이제 토요일에 딱 중간 지점인데 이때 참 뭘 하느냐에 따라서 주말이 많이 달라지잖아요. 근데 저희 영화를 보러 이렇게 또 영화관까지 와주셔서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좋은 영화로 여러분 마음속에 오래 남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저희 영화에서 받은 따뜻한 기운으로 또 남은 주말도 잘 보내주시고 돌아오는 한 주까지도 또 따뜻하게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다음 주부터 장마라고 하던데 다들 또 빗길 조심하시고요. 네, 언젠가 또 반가운 얼굴로 뵀으면 좋겠어요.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이주영입니다. 네, 여러분 주말입니다. 영화 지금 시영이죠. 네, 영화를 이제 보실 텐데 영화 보시고 또 맛있는 저녁 하시면서 저희 영화에 대해서 이제 같이 보신 분들과 곱씹으면서 네, 맛있는 저녁도 드시고요. 네, 저희 영화 또 선배님 말씀하신 것처럼 이제 또 100만 관객을 돌파했는데요. 네, 좀 더 관객분들이 많이 들 수 있도록 주변에 또 좋은 입소문 부탁드리겠습니다. 좋은 주말 되시고요. 네, 더워지는데 더위 조심하세요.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강동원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네, <laughs> 감사합니다. 네. 네. 이제 저희 영화가 2주차 접어들었는데 앞으로 조금만 더 응원해 주시고요. 그리고 정말 극장 다시 찾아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앞으로 또 계속 좋은 영화 찍어서 보답할 수 있도록 많이 노력하겠습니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즐거운 주말 보내세요. 감사합니다.
네, 주말 오후에 저희 영화 선택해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영화 재밌게 잘 즐기시기 바라겠습니다. 저희 물러가겠습니다. 차렷 인사 고맙습니다.